삼각산 흥천사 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사찰의 주련. 이 시간에는 삼각산 흥천사 만세루에 있는 주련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흥천사는 서울특별시 성북구 도남동 삼각산에 있는 고찰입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제1교구 본사인 조계사의 말사이기도 한 이 절은 서기 1393년 태조의 왕비인 신덕왕후의 능침 사찰로 발전한 절이 바로 흥천사입니다. 흥천사 이 만세루에는 이와 같은 넉 장의 주련 글씨가 적혀져 있습니다. 글씨는 행서로 참 잘 썼는데 누각이 아주 웅장하니까 이 주련 글씨도 좀 굵었으면 좋은데 이거 좀 가늘게 썼는 것이 좀 유감입니다. 그리고 주련을 만든 지가 오래돼서 이 네 번째에 있는 주련은 이렇게 터지고 있는데 요새는 기술이 좋으니까 뭐 이런 것쯤은 금방 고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한 줄씩 읽어가면서 해석을 해봅니다. 자소이성 신외신이라. 요거는 웃을 소자인데 이거 웃을 소자의 옛날 글씨입니다. 스스로 웃노라. 뭘 가지고 스스로 웃느냐 하면 이성, 이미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이미 이루어졌는 것을 스스로 웃는다. 뭐가 이루어졌느냐 하면은 신외신, 몸 밖에 몸이 이루어졌으니 그걸 스스로 웃노라 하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은 스스로 웃노라, 몸 밖에 몸을 이루니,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 다음에는요, 만상함귀 방장실이라. 만상이란 말은 이 세상의 모든 현상, 모든 모양, 그걸 만상이라 합니다. 함귀란 말은 요거는 촉촉이란 말이고 응고한다는 뜻도 됩니다. 그래서 함귀란 말은 촉촉이 돌아왔다. <clears throat> 그대로 다시 말하면 잘 돌아왔다, 그런 뜻이 됩니다. 그리고 방장실이라 하는 것은, 방장은 절에서 제일 높은 사람을 방장이라 합니다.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은 만상이 융화되어 방장실로 들어오니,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다음 줄은요, 긍휼 후불 긍휼 휴불 시도인이라. 긍자는 긍정한다는 뜻이고요. 흘자는 이거는 머뭇거릴 흘자입니다. 이 머뭇거린 흘자인데 여기서는 이걸 입이 걸한다, 입이 구걸한다 그러니까 이걸 공양을 한다, 먹는다 그렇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휴는 이지러진단 말이고 시불도인이라. 그래서 이 말은요, 긍정적으로 다시 말하면 밥을 얻어먹는 거, 공양하는 것이 어그러지지 않는 것이 이것이 바로 뭐냐 하면은 사람을 제도하는 것이다. 그런 때문에 이걸 관례로 해석을 하면은 공양받기 부족하지 않음이 중생 제도하는 것이니, 이렇게 말을 매끄럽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요, 강래철저 현전형이라. 강래는 돌아왔단 말입니다. 현실로 돌아오니, 다시 말하면 철저하게 현실로 돌아오니 모든 모양이 나타난다. 그런 뜻인데 이걸 말로 만들면은 현실로 돌아오면 철저하게 온전한 모습 나타내시네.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러면 이걸 전체 해석을 한번 해봅니다. 스스로 운노라 몸 밖에 몸을 이루니 만상이 융화되어 방장실로 돌아오네. 공양받기 부족하지 않음이 진짜 중생 제도하는 것이니 현실로 돌아오면 철저하게 온전한 모습 나타오네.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